사장님 여기 위에 집에 꽉 차 있잖아요.
예.
예, 요렇게, 예.
이 노란 게 다 꿀이잖아.
야, 이거 살았어?
예. 네. 이거는 이제 꿀이 남아 있는 거고요. 예.
음.
이렇게. 이거, 예. 이렇게, 예.
아, 이거 조금 뜬 게 늦어서 그런 거 아닌가?
네.
조금 일찍 떴으면 이거 다.
아니요, 아니요. 얘네들은 너무 일찍 뜨면 저희가 사장님 작년보다 올해 좀 빨리 뜨는
예.
아이, 설마나, 설마.
편이잖아요.
아니, 근데 여기도 꿀 많이.
저희는 그냥 뭐든지 정직하게 하려고
꿀벌 밟아. 밟아.
그렇지요. 그게 참 중요한 거 사람이.
노력을 많이 해요. 예, 예. 거짓됨 없이, 예.
그래서 신뢰가 한번 쌓이면 그게 참
네.
아, 얘네들 둘이 싸운다.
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고 인연도 계속 이어가는 거 이제.
봐봐.
맞아요. 예.
예.
있는 그대로의 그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희가 이제 체험장을 개설할 수 있는 것도 직접 와서 드셔보시기도 하시고 직접 뜨는 걸 또 보시면 고객님들이 또 느끼실 수 있잖아요.
예. 그렇죠. 예.
저희가 얼마나 이렇게 정직하게 한다는 걸 느끼실 수 있으니까.
그렇죠. 그렇죠.
그래서 오늘도 전화가 왔는데 암 수술하신 분이 이제 항암 치료 받으시는 분이 필요하다고 전화 오셨더라고요.
예. 참 좋을 거예요.
예.
왜냐면 이거 진짜 면역력에는 진짜 좋은 거예요. 우리 감기 한 번 걸려요. 진짜. 내가 이거 우리 아침 저녁 한 숟갈씩 먹거든.
아, 진짜 좋아요.
네.
감기가 뭔지 모르고 살고 진짜 이게 최고예요. 그리고 일반 꿀하고는 비교가 안 돼, 확실히.
어우.
나왔다.
네.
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고 있어요.
그쵸.
하나 죽으면 하나 다 풀 수 있는 거고.
예. 네.
근데 이게 설탕을 먹이는 통이라면 다 똑같이 잘 들었지.
이렇게 안 들어있죠. 그쵸.
근데 이건 자연적으로 하는 거니까.
그렇지. 옆에다 놔도 다 똑같.
진짜 꿀 많이 나왔어요. 이쪽으로 오셔갖고 한번 보셔봐요.
이거 많다요.
아!
맞는 거 있고 안 맞는 거 있고.
예.
와.
예.
이렇게 잘 들었어요.
대박이다. 통에서 나올지는 몰랐어요. 진짜 실감이 나네요.
또 사모님이랑 사장님을 알게 돼서 너무나 진짜,
네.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
예, 예,
그래가지고 감기도 안 하고 몸도 다 좋아지고 나 진짜 몸이 엄청 안 좋았거든요.
예,
한 5년 동안 이걸 먹어서 그런지 감기도 잘 안 하고 나 몸이 엄청 안 좋았댔어요. 매일 병원만 다니고 그랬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진짜 그랬어요.
그럼 저희 거 꿀 먹고 많이 좋아지신 거네요.
그런 것 같아요. 아마 진짜 이제 생각해보니까요.
아우, 제가 다 감사하죠, 그러면.
맨날 병원 다니고 맨날 비질비질 해갖고 그냥.
근데 이렇게 드시고 나서는 잔병 치료도 잘 안 하시고 그러시죠?
예, 예, 그래요, 진짜.
이렇게 빽빽하게 잘 드리기 쉽지 않죠, 사장님?
예.
이따가 통화할 때
사장님뿐만 아니라 저희 꿀을 애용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최고로 좋은 꿀.
근데 향이 엄청 좋더라고요. 막 먹어보면 다른 꿀하고 이제 5만 원짜리 꿀을 먹어봤는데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.
예, 예, 예. 아이, 사장님 비교가 안 되지. 저희 거 드셔보시니까 확실히 다르시죠?
그러니까요. 예.
예.
그러니까요.
저희가 여기다가 지금 고구마 구운 거예요, 저희 거.
예, 예.
예.
<laughs> 고구마도 엄청 맛있더라고요. 보내주신 거 잘 먹고 있대요.
예, 예, 예.
할머니 물요.
안 돼, 아가.
물?
어.
물?
사장님, 그거 저기 우리 손자분, 손녀분 꿀 드시고 나면은 물 조금만 먹이지 마세요. 저희하고 지금 인연이 지금 꽤 오래됐죠?
그렇죠.
4년, 4년?
예, 예.
4년, 4, 5년 되셨죠?
네, 4, 5년 했죠.
예. 처음에는 저희 거 꿀이 진짜냐 어쩌냐 몇 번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
예, 맞아요. 예.
예. 진짜냐고 저희한테 이제 막 진짜 토종꿀 맞냐고 막 그러시면서 그러셨는데, 한번 고객이 이렇게 꿀을 해보고 나시더니 1년이면 저희한테 5개, 6개 가져가세요.
그, 예. 예.
예. 그래서 작년에도 저희 꿀, 예, 5개 가져가셔갖고 저희가 너무, 예, 감사했어요.
5개. 잘 먹고 있어요, 저. 예, 엄청 우리는 온집 식구 뭐 매일 아침.
우리는 그저 아침 저녁으로 그냥 애기 한 숟갈 우리
어떻게 드셔보시니까 어떠세요?
우리는 감기도 잘 안 걸려요, 감기도.
그쵸? 예.
예.
진짜 좋으시죠?
좋아요.
예, 예.
좋지요. 그거 이제 토종꿀이 확실히 틀려. 뭐, 말할 필요가 없어요.
대놓고 그냥 드시면
예.
그러니까 이렇게 드셔보셨던 분들은, 저희하고 처음에 꿀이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면서도 이렇게 인연을 한번 맺어놓고 나면은, 예, 비싼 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셔서 많이,
비싼 거 하나도 아니에요. 이거 비싼 거 하나도 아니에요. 이거 5만 원짜리 10개 갖다 이거 못 비교해요, 진짜.
그쵸?
예, 그거 비싼 거 아니에요. 이거 모르는 사람은 비싸게 생각하는데 먹어보면 전혀.
예.
오늘 이제 여지껏 이제 체험하러 오시라고 메시지가 와요, 이놈 해놈마다. 근데 직장 다니다 나니까 평일이니까 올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전화로 갔으면 좋겠는데 참 평일, 오늘은 일요일이라 참 잘 됐잖아요. 그래서 처음으로 오게 된 거예요.
내가 원래 위장이 좀 안 좋은데 모르고 위도 좋아진 것 같기는 해요.
면역력, 일단은 면역력이 높아지니까 뭐 병이 안 걸리잖아.
예, 좋아요.
그래.
애기도 감기도 안 하고 애기를 제가 키우고 있거든요. 애기도 감기를 잘 안 해요.
토종꿀을 여지껏 뜨는 걸 안 보고 말로만 듣다가 오늘 와서 현장을 답사해서 직접 뜨는 걸 보니까 아, 토종꿀은 이래서 우리 몸에 좋구나.
작년에 비해서 올해 비도 많이 오고 해가지고 벌들이 이렇게 먹는 양도 많아서 그런지 작년에 비해서는 작황이 좋지는 않아요. 저는 한 100개 정도는 났는데 올해 들은 것만 한 50개 정도 들었어요. 50통 정도요. 지금 나오는 걸로 봐서는 한두 라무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
모아두는
저희는 고객님들 다른 분들도 다 정직하게 하시겠지만 저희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객님들한테 이렇게 문자도 날려서 체험하시는 것도 구경하러 이렇게 오시라고 말씀도 드리고요.
그냥 고객님들 다 날리면 오래 걸리니까. 오늘 산에서 가져와서 여기다 모아놨다가 이제 가져온 거야. 산에 산에다가 이거
저희가 아마 꿀을 할 때 좀 장난을 친다거나 그러면 고객님한테 이렇게 직접 와서 체험하시는 것도 아마 보라고 아마 말씀 못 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저희 여기 사장님도 저희랑 이제 한 4, 5년 거래를 하셨지만 진짜 오늘 이렇게 오셔가지고 매번 오시고 싶어 하셨거든요. 근데 그동안에는 못 오시다가 이렇게 오늘 해마다 꿀만 주문하시다가 오늘 처음으로 오신 거예요. 근데 오셔갖고 직접 보시니까 너무 좋다고 말씀하셔서 저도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.